이 가방은 켈리박 스튜디오의 더 백인데요. 제가 처음 더 백 프로젝트를 시작했을 때 제 가방으로 첫 작업했던 가방이고, 오래 들고 다니면서 조금씩 벗겨지거나 좀 지저분해진 거는 그 위에 또 작업을 하고 작업을 하고 리터치나 redesign을 해서 더 밀도 높은 빈티지한 가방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제 작업으로 제작해서 전시할 때 한 번씩 소개해드렸던 모바일 케이스. 저는 하나밖에 없는 거에 약간 집착을 하다 보니까 자꾸 뭔가를 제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laughs> 편이에요. 요거는 드로잉북이나 메모지, 노트를 종류별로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인데요. 일종의 직업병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를 그리거나 쓰거나 할 때 항상 있어야 불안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개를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그냥 막 쓰는, 마구마구 쓰는 에스키스북이에요. 뭐 이런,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드로잉은 제 신발에도 지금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언제 어떤 로맨틱한 상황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네, 엘라 피츠제럴드의 씨디를 가지고 왔어요. 커버도 예쁘고 재즈를 워낙 좋아해서 제가 평소 작업할 때 들으면서 작업을 많이 하는 편인데다가 소개하고 추천하고 싶은 앨범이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의상이랑도 잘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아주 아주 오랜 세월을 저와 함께하고 있는 루이비통의 멀티 컬러 카드 지갑이고요. 이 카드 지갑을 가지고 다닌 이후로 행운이 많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긴 것 같은 네, 럭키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메이크업은 잘 하지 않는 편인데 그냥 피부톤 정리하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사용하는 샤넬의 컨실러, 그리고 요즘 가장 최애템이라고 할 수 있는 피토레스코 쿠션인데요. 여러 개 써봤는데 저한테는 커버력과 어떤 지속력 두 가지가 밸런스가 가장 잘 맞는 아이템이어서 선물 받은 건데 너무너무너무 최애템입니다. 이거밖에 안 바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코코 샤넬에서 예전에 나온 향수인데 케이스가 예뻐서 구입했어요. 음, 플로럴 계열은 전혀 아니고요. 짙은 여성성과 모던한 남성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좋아하는 향입니다.
그리고 메이크업은 아주 옅게 립스틱 정도 하는데 대신에 아주 새빨간 레드 컬러예요. 이유는 손가락으로 찍어 바르면 그냥 핑크톤만 돌게 할 수도 있고 어떤 약속이 있거나 도발을 해야 되는 날이다 하면 진하게 바르고, 네, 그렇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거는 Art is the Highest Form of Hope 이라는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책인데요. 이거는 뭐 명언이라기보다는 많은 아티스트들이 했던 여러 가지 말, 말, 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들을 이렇게 예쁜 typo로 소개된 책이에요. I paint only for myself, 뭐 약간 이런 것도 저한테 되게 많은 영감을 주거든요. 누구에게 잘 보이기보다는 나를 위한 작업을 하겠어, 뭐 이런 아주 단순한, 네, 그런 <laughs> 다짐을 하거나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제가 정리하고 싶은 아이템은 시계인데요. 이유는 제가 작가로 좀 늦은 나이에 데뷔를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좀 이렇게 아, 조금 더 일찍 내가 작업을 시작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계를 버리고 나이를 잊고 그저 작업에 열심히 매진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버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안녕.